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토이쿠예요. 여러분들, 업데이트, 할로윈 업데이트가 드디어 찾아왔습니다. 마녀부터 시작해서 중앙엔 호박머리 쓰고 있는 발로우, 거기다 신규 고스트까지 춤추고 있는데 오늘 업데이트 어떻게 됐는지 바로 한번 확인하러 가시죠. 고스트 하면 할로윈, 할로윈 아니겠습니까? 오늘 할로윈 업데이트 된 만큼 특별 출석 보상은 안 좋고 4일차에 할로윈 장비 상자를 준다고 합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건데 넘길 건 바로바로 넘기고, 자, 공지사항 뜨겠죠? 할로윈 한정 장비, 점핑 패스, 할로윈 스페셜 미션. 요거는 여러분들도 저도 알고, 무면귀랑 바라웬디쇄웅귀 나오는 것도 알죠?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거 말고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여기 보시면 새롭게 위쪽에 뭐 새로운 게 생겼거든요? 잠깐, 이거는 기존에 있던 소울 패스잖아. 그냥 패스. 그 옆에 새로운 티켓이 생겼는데, 오, 점핑 패스 아래에 보상을 이렇게 얻을 수 있다고 하는데 17,000원에 전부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패밀리는 2명 더 공유해서 49,000원. 전 친구가 없으니까 패밀리는 못 살 것 같아요. <laughs> 많이 줘도 절대 못 사. 나중에 쿠 나오면 공유해줘야 되겠다. 그리고 쭉쭉 보시면 이렇게 공짜로 얻을 수 있는 건 공짜고 아닌 건 이렇게 패스 모양이 그려있네요. 아, 요거 다 얻으려면 결국 17,000원을 내야 된다는 거. 부과금은 어떡하냐고요? 여기 자물쇠 모양은 얻을 수 있고 50회까지 얻을 수 있네요. 지금 보시면 남은 기간 27일, 그리고 소울패스는 13일, 서로 기간이 공유되지 않는다는 점 요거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 자, 이어서 상점 한번 살펴볼 건데, 잠깐, 점핑 패스가 여기에도 있네요. 아, 아까 있었던 거 그대로 판매하고 있으니까 의미는 없는 거고, 자, 무료 패키지 받아버리기. 그리고 특별한 패키지는 없는 것 같거든요. 아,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할로윈 장비 상자 이렇게 판매한다고 하는데 어떤 장비가 새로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비 목록 들어가면, 오, 잠깐, 여기 보인다. 펌프킨의 캔들, 맞으면 불을 쏘는 검이에요. 그리고 한 방에 40% 데미지를 주는 장갑. 이건 뭐야? 아니, 소환할 때 체력을 잃고 이상한 효과를 얻는 마도서, 맞았을 때 순간이동하는 빗자루, 역시 맞았을 때 체력 회복해주는 뱀파이어 관. 그리고 이건 뭐야? 아, 뱀파이어가 될 수 있는 표창. 그리고 마지막으로 잭오랜턴을 1.5초간 소환하는 호박모자까지. 괴상한 아이템들이 많이 추가됐습니다. 기존의 메타를 깨기 위해서 아이템들을 많이 출시한 것 같은데 한 번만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10회 뽑기. 뭐 당연히 안 나오긴 하겠지만, 아, 역시 흑갓. 근데 반짝반짝 빛나는 효과가 생겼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뽑기 들어가도록 할 건데, 저거 설마 나온다고? 와, 여러분들 이거 지팡이 아닙니다. 검이에요. <laughs> 불 쏘는 검. 이렇게 얻어버렸는데 오늘 나 운이 좋은데? 자, 바로 이어서 바람 웬디쇄웅귀가 나 버렸는데 공격력은 좀 약하지만 250 데미지 받을 때마다 끌어오는 능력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전투 영상 보도록 할게요. 6번을 1렙 기준으로 끌어올 수가 있는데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자, 6분의 1 체력 달면 전부 다 얼려버리면서 자, 공격. 그리고 다시 한번 계속 무한으로 끌어올 것 같거든요. 제가 보기엔 물량득은 얘 나타나면 사실상 다 죽었다 보면 되고, 그리고 이어서 얼티밋 무면귀 요거 기대하신 분 많거든요. 전투 영상 보도록 할게요. 자, 스케트 소환되고 앞쪽에 얼티밋 무면귀가 소환됐는데 공격할 때마다 가면이 나타나서 몸빵을 해줍니다. 그리고 가면한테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데 죽으면 이렇게, 잠깐, 저 가면이 몸빵이 좋은데요? 거기다가 뒤쪽에 헤론이 다 잡아버렸네? 가면 3개나 남았어. 아니, 가면의 능력치를 안 볼 수가 없는데, 오, 제법 괜찮습니다. 때릴 때마다 하나씩 소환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할로윈 이벤트로 오, 또 엄청나게 아이템들을 뿌리기 시작하는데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게 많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요거 살펴봐야 되거든요. 오, 마지막에 픽업 얼팀 확정권까지 무료로 준다는 거. 자, 이번엔 두 번째로 새로 나온 EX 고스트죠. 바로 바람 웬디쇄웅귀. 좀 비싸긴 합니다. 한 번 뽑는데 500보석. 저 지금 1500보석밖에 없거든요. 세 번 안에 뽑아야 되는데 당연히 첫 번째는 안 나올 것 같고 안 나왔어요. <laughs> 속으로는 나오길 바랬어요. 그리고 두 번째 도전. 뭐야? 아니, 11번째 만에 뽑는다고? 와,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실 필요 없이 바람 웬디쇄웅귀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그럼 지금 제가 보석이 500 한 번 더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초기화 시켜버리고, 초기화를 시켜야지 GP를 얻을 수 있거든요. 자, 그 다음에 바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500GP짜리가 나올 수 있을지. GP가 하나 놔줘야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가 있거든요. 뭐야? 에이, 100GP 하나 나왔어. 이거 렙업 해보도록 할게요. 좀 아쉽지만 그래도 1렙은 아니니까. 자, 올라가고, 4렙까지밖에 못 올렸네요. 그래도 이게 4렙으로 쓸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 채우니까 좀 쓸만할 것 같네요. 자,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제와 마찬가지로 패치되는 고스트들, 고스트 위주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두사가 일단 방어형 고스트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당목귀도 때리면 때릴수록 체력이 찬다고 하는데 뭐야, 티아라 채우니까 체력이 안 달어.
<laughs> 진짜 셌고. 자, 그리고 상대방 타워 부셔보도록 할게요. 오, 오피키언? 근데 오피키언은 지금 아무래도 못 부실 것 같거든요. 시간이 거의 다 됐으니까 마나 빨리 X마나 써버리고, 자, 드디어 웬디쇄웅귀! 웬디쇄웅귀 지금 4렙밖에 안 되거든요. 자, 때리면서, 아, 근데 체력이 달아야지 끌어당기는 능력이 있는데, 아, 체력이 안 달아요. 의외로 단단합니다. 자, 그리고 아래도 또 난리가 났는데, 오, 당목화가 계속 버텨주니까 당목귀가 앞에서 지금, 근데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당목귀만 안 죽고 나머지는 다 죽었거든요. 와, 당목귀가 버티는 능력이 이렇게 세진지 상상도 못했네. 아, 대단합니다. 객귀까지 뒤에 소환해 주면서, 자, 와, 당목귀 진짜 오늘의 MVP 되겠다. 오히려 지금 바람세운기가 보이지 않고 있어요. 바람세운기 상대방이 좀 무서워서 소환을 안 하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당목귀 진짜 완전 미쳤고. 자, 위쪽에 메두사 방어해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 황금이니까 못 막어. 무적까지 써주면서, 자, 공격. 아, 좀 게임이 너무 새로운 고스트들이 적응 안 될 정도로 <laughs> 바뀌다 보니까 제가 설명하기가 힘들어요. 그 와중에 중앙 파괴, 위쪽도 정리한 메두사. 메두사도 괜찮네. 한 번만 더 소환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바람 웬디쇄웅귀 소환해주면서 끌어당기기, 올려버리기. 아, 좀 약한데? 무면귀로 혹시? 오, 25렙짜리 바람 세운기 소환됐는데, 아, 바람 세운기 두 마리니까, 그러니까 이제서야 좀 쓸만하네요. 오, 바로 오피키언도 끌어당기면서 잡아버리기. 아, 시간이 좀 아쉽네. 자세히 못 봤는데 다음 판에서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바람 세운기가 의외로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경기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도 새롭게 바뀐 고스트 할머니 포자기가 바뀌었다고 하는데, 상대방 점수대가 너무 높아요. 고수 같아요. 일단 독 데미지가 확실히 많이 들어가는 거는 보이고, 아, 상대방이 너무 고수다 보니까 레벨 높은데? 저 지금 똥대기라서 막을 수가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바람 세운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 너무 앞에다 소환했네. 그래도 바람 세운기 체력이 달면 뒤에 있던 거 전부 다 앞으로 끌어오면서 망부각시 앞에서 버텨버리고, 근데 타워 부셔졌거든요. <laughs> 좋은 건진 모르겠지만, 오, 잠깐, 잠깐, 잠깐. 이거 뭐야? 얼티밋 무면귀? 와, 여러분들 이거 내일 뽑아서 제가 내일 컨텐츠로 하려고 했는데, 얼티밋 무면귀 어디 갔어? 위쪽으로 갔거든요? 오, 근데 얼티밋 무면귀를 빨리 잡으면 저 강력한 고스들이 전부 다 무면귀로 변하니까. 아, 근데 몸빵이 너무 좋아서 잘 안 죽습니다. <laughs> 아, 전부 다 변하고, 잠깐만. 근데 <laughs> 이게 뭐야?
변한 게 좀 이상해요. 아, 1렙으로 변하니까 오히려 웃깁니다. 자, 그리고 자, 역전 들어가도록 할 건데 포자기로 복사. 뭐야? 아, 위쪽에 25렙짜리 웬디 세운기를 복사했거든요? 이러면 망한데? 나도 무면귀 쓰면서 나도 웬디쇄웅귀 <laughs> 도리끼 되어버리고 아래쪽 다 털려버리고. 확실히 웬디 세운기랑 해도 얼티밋 정목기가 있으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타워 하나 파괴. <laughs> 아, 이거 연구 좀 해야 되겠는데요? 바로는 안되고 제 레벨을 좀 렙업 해가지고 운영자 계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완전 다지네요.